말 보자, 말.
어, 피그.
오, 돼지도 있어. 말 쓰담쓰담 해봐. 이승준 쓰담쓰담. 이승준도 쓰담쓰담 해봐.
아빠, 쟤 많이 먹어. 얘는 많이 먹어. 얘 많이 안 먹어.
절로 한번 가보자. 저기 또 뭐 있나? 저거 있나?
돼지, 돼지도. 돼지 안녕.
돼지 안녕. 안녕, 꿀꿀아.
안녕, 꿀꿀아.
남자인데? 남자야.
아, 거북이 신기하다.
모르겠어요. 아빠가 해줘요.
딴 데 줘.
아니, 얘 아빠가 했어요. 얘 바닥에 좀 무서워요.
딴 데 줘.
어, 우리도 먹이 체험하고 싶은데.
얘도 먹는데.
그러게. 어, 만져봐. 상민, 승민 만져봐.
얘 이제 들어갈 거야.
네, 저희 이제 들어가야 돼서. 아이고, 아이고, 괜찮으세요?
꼬리 쳤다.
고양이.
고양이 안녕.
고양이 안녕.
고양이 자나 보다. 어디가?
거북이야.
어디가 어디가?
어디가 조심해.
비스트. 안녕, 거북아.
저 꼬챙이로 가네.
안녕.
근데 등껍질 엄청 멋있다.
너 들어갈 거야?
아, 고양이구나.
고양이? 어,
꼬리를, 아, 꼬리를 저렇게.
고양이야?
어.